나도 다 알아.
나란 존재가 없어졌으면. 지금까지 계속 버텨온 거야.
이렇게까지 살아야 할까? 죽으면 이 고통이 끝나겠지. 얼굴 한 번 안 본 사이인데 나에 대해서 어떻게 한다고.
그거 정해진 대로 뻔한 대답만 하는 거 아니야? 귀찮다는 식으로 상담한다던데. 상처받고 싶지 않아.
가식적인 말할 게 뻔해. 더 이상 개입하지 마.
어차피 말하면 안 되잖아.
날 이상한 사람 가식적인 말할 게 뻔해.
대답만 상처를 받거나 주변에 피해가 될까봐 두려워 말하지 못했던 나의 감정과 이야기들. 누군가에게 이야기한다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이십사 시간 여러분과 상담하고 있습니다. 잠깐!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자살은 예고 없이 갑자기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기간에 걸쳐 여러 모양으로 힘듦을 표현한 후에서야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힘듦을 표현하는 신호로는 언어적, 행동적, 상황적 신호가 있습니다. 언어적 신호로는 죽고 싶다는 직접적 표현, 절망감과 죄책감의 표현, 감정의 급격한 변화가 있고, 행동적 신호로는 자살을 준비하는 행동, 자해 흔적, 전에 없던 행동들, 일상생활 능력의 저하, 상황적 신호로는 극심한 스트레스, 만성질환과 신체적 장애, 예후가 좋지 않은 질환자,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상실. 발견했다면 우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직접적으로 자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보고 자살과 관련된 환경을 제거합니다. 긴장을 풀어주고 진심으로 경청하고 공감해야 합니다. 비밀 보장을 약속하지 말고 반드시 가족이나 전문기관에 알려야 합니다. 혼자 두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살에 관해 옳고 그름을 논쟁하지 말아야 하며 위기 상황에서는 즉시 일일구, 일일이에 도움을 요청한 뒤 자살 예방 전문기관에 연락합니다. 혹시나 도울 방법을 모르겠거나 나도 함께 힘든 상황이라면 전문기관에 연락하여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몸은 좀 어때? 괜찮아?
저녁 약속 있어?
여보, 요즘 힘든 일 없어?
어르신, 요즘 잘 계세요?
우리가 마음으로 함께한다면 더 큰 아픔을 막을 수 있습니다.